야, 여기 커플은 여자친구가 준비성이 철저하네. 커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아, 남매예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 갑자기 분위기 남매네? 아, 미안해요. 아, 가족이에요? 누나 동생? 누나 동생. 어어. 누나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물다섯. 우리 동생은? 스물넷. 반갑네, 처남. <laughs> 야, 누나 완전 미인이다, 야. 혹시 이쪽에 마스크 쓰신 분은 연예인이세요? 아니죠? 어, 이상해서요. 이상해서 물어본 거예요. 난 진짜 아내 탄 여자 중에 우리 분홍 색깔 윗도리 아가씨가 일 등이야. 아, 진짜로. 일 등이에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아, 저, 설마 절대 얼굴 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겨드랑이 깔끔한 거 백 점이에요. 크, 여름이다 이거야. 어? 크, 질레트 퓨전 파워야. 야, 어디서 사이렌 소리 나는데? 어디서, 어디서 무슨 사이렌 소리? 뭔 소리야? 와! 누구야? 누구야? <laughs> 아, 잠깐만. 여기, 저기요. 저기요. 여기였구나. 저기요. 저기요. 이 여자 왜 이래? 저기요. 저기요. 아, 왜 그래요? 당황스럽네? 왜 그래? 이 세 분이 타신 거예요? 세 분이. 진짜 아름다운 조화네요. 야, 옛날엔 진짜 여자 셋이 다니면 두 명은 귀엽고 한 명은 진짜 이뻤는데 이제 셋이 다니니까 그냥 소자 중자 대자시네요. 아름다운 조화네요. <laughs> 근데 우리 이쪽에 모자 쓴 아가씨, 내가, 내가 진짜로 충고 하나 해줄까? 아가씨 그 모자 쓰고 바닷가 나가지고 사람들이 오천 원짜리 주고 초상화 그려달라 그래. 알겠지? 알겠지? 모자가 저게 뭐냐 저게. <laughs> 예술틱하다 예술틱해 진짜. 씨. 노래가 틀 게 없어서 이거 틀게요. <laughs> 노래 한참 쳤다가 틀 게 없어. 사람 많아서 기계가 올라갈지 모르겠다. 대서야 알아서 뛰어라. 자, 잘생긴 남자 우리 대서가 보여줍니다. 안 맞으면 뛰지 마. 알겠지? 어? 안 맞으면 저기요. 저기요 아가씨. 아가씨. 왜 우리 직원 얼굴 보고 웃어요? 저기요. 저기요. 어이. 왜 웃어? 왜 웃어? 어? 뭐라고? 누가? 귀엽다고?
저기요, 개다리 윗도리 아가씨 귀여워요? 귀여워. 가지세요. 선물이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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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얼마나 유명한데. 얘 완전 유명한 애예요. 얘 사회책에도 나와. 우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laughs> 야, 안되겠다. 야, 변신하자. 도끼 변신. 야, 막 한번 보여줘. 진짜. 진짜 개똑같아. 진짜 도끼. 야, 난 진짜 너 그거 딱 보는 순간 진짜 도끼인 줄 알았어. 진짜로. 일, 이 네요 한번 보여주라. 자, 쓰리, 투, 원, 변신. 일, 이 네요. 장난 아니지? 도끼. <laughs> 야, 진짜 사람이 얼굴로 웃기기 쉽지 않은데.
쓸데없이 보컬리스트 넌 미국에 세우고 소매를 걷고 별거 없이도.
자, 멋진 남자, 잘생긴 남자, 우리 미스터 도끼 니가 보여줍니다. 자, 멋있게 갑니다. 우리 도끼. 준비. One, two, 맞았다. 박수 한번 쳐줘야지. 아, 그렇지. 손님들이 많이 있잖아요. 오늘 출발 갑시다. 처음 시작이니까 그냥 살살 해야지. <laughs> 맛배기. 처음 시작이에요. 아우, 남매였구나. 남매였어. 우리 누나가 너무 미인이라. 어이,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어디서 왔어요? 서울에서? 어, 괜찮네. 우리 동생은 군대 갔다 왔고. 크, 괜찮네. 이 집안 유전자가 좋네. 동생도 잘생기고 그냥. 집이 유전자가 좋네요. 어, 괜찮네. <laughs> 야, 이 헤어밴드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야, 이 에이치유티네? 오호. 어, 에이치유티 뭐, 오호. 오, 깜짝이야! 오, 간지. 오, 간지. 어, 세상 진지한 표정으로 일단 리듬을 탑니다. 오, 간지나게. 어, 말뚝박기도 한번 해보고. 어, 간지나게 친구 목도 한번 졸라보고. 어, 간지나게 오토바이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미친놈이네? <laughs> 나 이 여자가 너무 웃긴 것 같아. 이 화가 모자 이거. <laughs> 어? 어? 이 뭐야? 예수님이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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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변신안에 다 떨고 있네? 이 뭐야? <laughs> 이 뭐, 뭐 한 거야 지금? 응? 다시 해볼까? 다시. 삐용 나온다. 삐용 나온다. 응. 어디가? 화가야. 어디가? 일어서. <laughs> 얘 뭐야 얘 정체가? 얘, 어, 뛴다. 으쌰. 으이. 뭐야? 그렇지. 친구 다리 잡고. 으이, 으쌰. 으이, 차, 으이, 차.
아니 월미도에 소림사 생겼냐? <laughs> 뭐야? 무슨 스텝을 밟고 다니네. 스텝을 밟고 다녀. 다음은 이쪽에 분홍 색깔 나시입니다. 어휴 세상에. 그치, 여자는 딴 거 다 필요 없어. 저렇게 겨드랑이만 깔끔하면 되는겨. 저게 여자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우리 깔끔한 아가씨는? 몇 살이에요? 어. 스물일곱? 어, 관리 잘했네. 관리 잘했네. 어휴 세상에. 여자가 나이 스물일곱 먹고 겨드랑이 저렇게 깔끔하기 쉽지 않은데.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우리 타실 분들 줄 좀 이쪽으로 좀만 당길까요? 요렇게 뒤에 뒤에 계시는 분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제가 몇 분인지 알고 태워드리죠. 얼마 없어? 성인들이 많으니까 옛날 노래 좀 듭시다. 에이치오티 모자, 저 뭐 헤어밴드도 있으니까. 야 진짜 간지난다 저 헤어밴드 진짜. 헤어밴드 개간지난다 진짜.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물 스물셋? 스물세 살? 너 왜 그러고 다녀 임마? 왜 그래? 여자친구는? 여자친구는? 있어? 있어? 있다고? 없지? 그지? 야, 있었으면 나도 내일부터 헤어밴드 하고 다녔어 임마. 씨. 장난이야. <laughs> 아, 여자친구 없어요? 아, 안타깝네. 아들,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괜찮은 여자 한 명 소개시켜줄게. 알겠지? 잘 듣고 떨어지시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필요하겠다 싶으시면 떨어지시는 거예요. 뿅. 입질이 왔는데, 입질이 왔는데, 올 때가 됐는데, 빨리 와. 그렇지. 그렇지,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야, 친구 잡지 마, 마! 잡지 마. 그렇지. 놔. 놔. 그렇지. <laughs> 어이, 헤어밴드 받아라. 너는 특별히 원 플러스 원이다, 야. 야, 이 여자 왜 이래? 절을 하고 다니네. 저 여자 왜 이래? 어머, 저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디 갈라 그래? <laughs> 아, 이 여자 완전 웃기네. 자기 자리 원위치 삼 초. 쓰리, 투, 투. 와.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어디서 왔어요? 어? 어이, 화가 모자. 어디서 왔어? 서울 같은 소리하고 있네, 얼굴이 시골인데. 장난해. 자, 타실 분들이 또 많아집니다. 빠르게 한 바퀴 가고 조금 쉬었다가 마무리 가겠습니다. 빠르게 한 바퀴.
<laughs> 아, 나 화가 제가 너무 웃겨. 쟤 어떡하니 쟤. 화가 날라! <laughs> 아, 원래 여기 줄무늬 오빠랑 좀 놀아줬어야 되는데 우리 브이아이피 손님인데, 그지요? 어떻게 매 주마다 한 번씩 보내요? <laughs> 야, 남자가 이거에 빠지기 쉽지 않은데. 어? 뭐 여자친구 때문에 왔다고? 근데 여자친구는 밑에서 구경시키고 남자친구 혼자 타고? 에, 행복한 나날들이네 진짜. 우리 연예인은 아니지만 이상한 총각은 두 분이 탔나요? 둘이 탔어요. 간지난다. 야, 옆에 친구 머리가 저게, 야, 공유를 따라한 건지 김정은을 따라한 건지 저게. <laughs> 머리 개간지나네요. 뭐라고? 누가? 춤춘다고? 춤춘다고? 어우, 꼴 보기 싫어. 안 시킬 거야. <laughs> 무슨 춤, 무슨 춤? 얘기해봐. 무슨 춤? 어? 그러니까 무슨 춤? 무슨 춤? 어? 뭐, 뭔 춤, 뭔 춤? 어? 뭐가? 뭐가 죄송해? 바지가 소녀시대인데 허벅지가 야인시대인 게 죄송해? 아니. <laughs> 자, 마무리 점프 멋있긴 합니다. 우리 대서. 저 정도만 있으면 되잖아. 프로페셔널하게 맞춰줄게. 자, 마무리 점프도 제대로 뜁니다. 우리 대서. 준비! One, two! 맞아들었어! 박수 한번 쳐줘야지. 아, 진짜 오늘 손님들 계속 이래? 야, 옛날에는 손님들이 점프 뛰면은 진짜 멋있다고 주머니에서 만 원짜리 하나씩 꺼내주고 그랬는데, 그죠? 여러분들은 다 카드 쓰시죠? 젠장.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좋아. 자, 이제 마무리. 저 여자들은 또 왜 저래? 저기요, 저기 거기 건들지 마요. 그 아가씨 우리 땅바닥 부시는 여자야. 자, 이제 마무리. 마지막은 우리 화가모자의 화려한 스텝을 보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뭘 하지 마야. 네가 제일 재밌는데 빨리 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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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제기 차지 말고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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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네. 힘쓰네. 이 화가모자. 이리 와. 네가 제일 웃겨. 빨리 와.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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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듬을 타기 시작했어. 쟤 뭔 리듬이야 저게. 쇼미더머니세요?
야, 너 때문에 지금 여기 여기 헤어밴드가 더 문제야 지금. 이 헤어밴드 지금 야야 야 이게 여자친구 없다더니 남자를 덮치네. 저기요, 무릎 꿇고 뭐 하세요? 저기요, 헤어밴드 씨 고생 많았어. 이 무릎 꿇고 기도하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어, 그래, 고생했다 야. 자, 마무리 여기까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하시느라 굉장히들 고생들 많으셨고요. 내려가실 때 올라오신 쪽 반대쪽으로 주변에 잊으신 물건들 있나 없나 한 번씩 확인하고 천천히들 내려가시면 됩니다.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들 만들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이용하실 분들 빠르게 타세요.